어, 비트코인이, 여러분, 비트코인이 저는 제가 차트 따로 안 띄울게요. 말씀, 말씀을 드릴게요. 비트코인이 저는 이제 추가 조정을 받을 거라고 분석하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추가 조정이 깊, 오브스 여기 있으니까 바로 어, 아무도 모르는 찐따일 때 잡는 거, 찐따일 때. 아무도 모르는 찐따일 때 잡고 나중에 시장에서 화려한 일진이 된다. 그럼 그때 파는 거예요. 반갑습니다. 코인황제입니다. 어, 모두가 즐거운 금요일입니다, 여러분. 주말 즐길 준비 되셨나요? 어, 이번 영상도 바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짧게 촬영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라고요. 일단 지난 영상들에서 제가 소개해드린 매집 중인 코인들 있죠. 그 코인들은 흐름이 양호해요. 아직까지 굉장히 양호하게 잘 가고 있고 뭐 이 차 목표가 근처까지 지금 도달한 코인들도 있죠. 그래서 충분히 충분히 매집하겠습니다. 이해하셨죠? 그리고 여기서 제가 뭐 종목명은 딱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유튜브에선 말씀드릴 수 없는데 일단 무료 카톡방에서 제가 어, 어제 드렸던 종목은 지금 흐름 너무 잘 가고 있으니까 저희 무료방 분들이 혹시 이 영상 보시는 분들 계시면 어제 드렸던, 어제 제가 드렸던 그 종목은 차분하게 분할 익절 포인트 체크하시면서 트렌드 이탈 전까지 끌고 가보세요. 아셨죠? 자, 본격적으로 이번 영상에서는 두 종목 매수할 거예요. 두 종목 살펴볼 건데 촬영하는 현재 시간은 십일월 십이일 금요일 오후 십사 시 삼십오 분, 오후 두 시 삼십오 분 지나고 있어요. 여기 시간 보이시죠? 음, 영상의 신뢰와 여러분들의 타이밍을 위해 제가 늘 시간은 말씀드리니까 잊지 말고 구독하시고 알림 꼭 설정하셔서 영상 업로드 해드리면 바로바로 시청하시기를 추천드려요. 코인은 타이밍이니까. 자, 첫 번째 종목 바로 볼게요. 오브스. 오브스 볼게요. 오브스. 오브스 볼 건데, 아, 그 전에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어요, 여러분. 지금 일단 엔에프티 코인들 있죠. 뭐 디센트럴, 샌드박스, 이 지금 쭉 오르고 있는 이 코인들 있잖아요. 어, 일단 대표적으로 저희가 봤던 디센트럴랜드는 저희가 매매했던 종목이죠. 유튜브에서. 그리고 샌드박스도 저희 매매했던 종목이거든요. 아무튼 이러한 엔에프티 코인들 지금 일제히 반등 나오고 있는 구간이에요. 근데 고점에 추격하지 마세요. 어, 여러분들이 떨어지기 전에 잘 팔 자신이 있다 이런 게 아니라면, 여러분들이 고수가 아니라면 고점에 절대 추격하지 마세요. 확률적으로 직전에 만들어낸 고가가, 자 봅시다. 여기 있죠, 여기. 확률적으로 이 직전에 만들어낸 이 고가를 다시 이렇게 돌파해 간다? 이 확률은 굉장히 적어요. 이 확률보다는 지금 반등 자리예요. 여기가 반등이 나와줄 기술적인 정석 자리예요. 정석 자리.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그래서 여기서는 기술적 반등 이후에 다시 한번 하락할 확률이 훨씬 높다라고 판단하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또 지금 이거 어, 올라가네 올라가네 여기서 막 따라 사가지고 여기서 물려서 쭉 내려오면 이런저런 카톡방 떠돌면서, 그쵸? 종목 진단해달라고 그러지 마시고 그냥 편하게, 좀 보다 편하게 안전하게 저랑 보는 코인들, 저는 그냥 제 회원분들한테 맘 편하게 매수 자리에서, 지금 여기 박스 보이시죠? 저희 여기서 샀어요. 여기서 맘 편하게 매수 자리에서 매수하고 업비트 삭제하고 할 일 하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따라가지 마라, 엔에프티는.
음, 이 말씀 일단 드리고, 자, 오브스 빨리 봅시다. 어, 일단 오브스는 메인 트렌드가 수렴 형태를 보여줘요. 수렴 형태를 보여주고 지금 현재 이 수렴 끝에서 가격 돌파가 나온 상황이에요. 그쵸? 여기 breakout 나왔고, 제가 늘 말씀드리는 이 핑크색 선 보이시죠? 여기서는 수렴을 실패했고 핑크색 선이 쭉 내려와서 여기서부터 지금 수렴에 성공했어요. 그쵸? 지금 수렴한 상태예요. 그러면서 장기 이평선이 이렇게 지금 따라 올라와주고 있는 상황이라 손익비가 굉장히 훌륭한 자리다라는 거예요. 손실 대비 이익의 퍼센티지가 훨씬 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조만간 튀어줄 확률이 좀 높은데 여기가 현재 부족한 건 거래량과 이슈예요. 이슈. 이 이슈가 거래량을 불러오게 되죠. 그래서 이게 현재는 부족한데 어, 비트코인이 여러분 비트코인이 저는 제가 차트 따로 안 띄울게요. 말씀, 말씀을 드릴게요. 비트코인이 저는 이제 추가 조정을 받을 거라고 분석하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추가 조정이 깊게 나온다라는 게 아니라 단기적으로라도 추가 조정이 있을 거다라고 저는 분석을 하고 있는데, 만약 그렇게 된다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 모두가 예상하는 조정 범위 내에서 비트코인이 지금 이렇게 가고 있는 게 요 정도 떨어졌죠. 여기서 한 그냥 요런 정도의 상태로만 간다라고 하면 모두가 예상하는 조정 범위에서 이 비트코인이 지수나 다름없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이 움직여주면 나머지 알트코인들 중에서 차트가 준비된 친구들이 이 비트코인이 올라가고 이더리움이 올라간 만큼 키 맞추기를 한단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오브스는 지금 자리가 어, 튀기 전에 트렌드 한번 돌파 나오고 트렌드 retest 하는 자리라고 판단을 하고, 주식도 마찬가지지만 끌고 가는 종목들은 여러분 지금 현재 화려한 종목을 잡는 게 아니에요. 지금 여러분들이 딱 업비트 여셔서 어, 잘 가네? 디센트럴? 샌드박스 이거 매수할까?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오브스 여기 있으니까 바로 어, 아무도 모르는 찐따일 때 잡는 거예요. 찐따일 때. 아무도 모르는 찐따일 때 잡고 나중에 시장에서 화려한 일진이 된다. 그럼 그때 파는 거예요. 자, 디센트럴랜드 예를 들어서 지금 보이니까 보면 이때 이때 여기 네모 박스 보이시죠? 저희 여기 아래꼬리 여기 요 박스 요 박스예요. 요 박스. 이때 아무도 주목하지 않을 때 이때 잡아서 큰 상승 나오면 이때 파는 거예요. 이때 딱 거의 예상치 범위까지 올라갔거든요. 예상치 범위까지. 이 예상치 범위도 어, 예상할 수 있는 방법 같은 것들이 다 있는데 일단 이런 건 나중에 말씀드리고, 아무튼 지금 한 종목 더 봐야 되니까 일단 오브스부터 빠르게 말씀을 드릴게요. 오브스 어디 갔니? 자, 오브스부터 빨리 말씀드릴게요. 피드백. 제 글자가 도저히 못 알아보겠다는 분들이 많아서 메모장을 켰어요. 일 차, 일 차 매수 백사십삼, 백사십칠. 아시겠죠? 지금 일 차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죠. 백사십육 원이니까. 이 차 매수 백삼십일에서 백삼십오. 손절은 백이십삼. 일 차 목표가는 백오십구 잡고 저희 매매 전략 잡고 한번 볼게요. 아셨죠? 그리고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까지 지금 잡아뒀어요. 제가 늘 그렇지만. 근데 늘 말씀드리듯이 이거는 대응이 일단 필요하고 기본적으로 제가 유튜브에서 말씀드리기엔 조금 애로사항이 있으니까 요거는 카톡방에서 추가로 제가 요 시기가 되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은 지우고 다음 바로 두 번째 종목 바로 갈게요. 이캐시. 두 번째 종목은 이캐시라는 종목인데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일단은 이 이캐시는 큰 상승을 보여줬어요. 크게 상승을 했잖아요. 그쵸? 단기간에. 이 큰 상승 이후에 이 하락을 하는 트렌드를 멈춰 세우는 움직임이 차트에서 보여졌어요. 쭉 하면서 저점을 신저점을 계속 갱신하다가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에서 한번 휩소로 내려오고 여기서 바닥 테스트를 한 다음에 직전 고가를 다시 돌파 지지해주는, 그죠? 이 지금 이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한 움직임이거든요. 이 트렌드 상단을 돌파하는 이 시점에 좀 확대해서 볼게요. 자, 여기 트렌드 상단을 돌파하는 이때 있죠, 이때. 이 시점에 사실은 보려고 했어요. 제가 이거, 어, 카톡방, 저희 운영진들끼리 운영하는 카톡방인데 거기 보여드릴 수 있는데 이 시점에 사실, 어, 보려고 했는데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트렌드 상단 breakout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breakout 이후에 직전에 저항을 받고 다시 한번 retest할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제가 늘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retest를 높은 확률로 거치게 되어 있고 이 높은 확률로 retest 거치는 걸 저희가 확인하고 매매하는 게 훨씬 확률이 좋아요. 그래서 확률적으로 저희 높은 확률을 추구하기 때문에 좀 기다렸어. 기다렸어요. 지금도 이 상승에 비해서 조정의 길이가 다소 부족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현재 바로 이렇게 가는 그림도 있지만 한번 내려왔다가 올라오고 여기서 다시 한번 double bottom을 이렇게 double bottom 패턴이 나올 확률도 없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지금 보시면 여기 이렇게 네모 박스 보이세요? 네모 박스? 요 네모 박스가 제가 이 영상 찍기 전에 이렇게 딱 만든 게 아니에요. 영상 찍기 전에 제가 탁탁 그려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 트렌드 돌파가 나올 때 제가 그려둔 박스거든요, 이 박스가. 그래서 이 트렌드 돌파가 나올 때 얘는 여기 눌리면 일 차 매수하고 여기 눌리면 이 차 매수하겠다라고 그려둔 건데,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정말 뭐 거짓말이라고 생각하셔도 살 수 없지만 아무튼 그려둔 건데 지금 어때요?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가 됐다라고 만약에 한다면 지금 현재는 수익 중이겠죠. 어느 정도 한 몇 퍼센트 정도는 수익 중이겠죠. 아무튼 어 제가 혼자 만약에 여러분 매매를 하거나 혹은 제 회원들끼리만 매매하는 게 아니라 수만 명의 지금 시청하시는 수만 명의 여러분들과 같이 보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보더라도 바로바로 잡아 나가기가 좀 그랬어요. 확인을 아까 말씀드렸듯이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래서 이 이캐시는 며칠 뒤에 스케줄도 있고 이 코인 자체도 좀 꽤 유망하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일단 영상이 좀 길어지니까 어, 각설하고 매매 전략 바로 갈게요. 자, 일 차 매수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이사공공부터 영 점 이사육공 아시겠죠? 이 차 매수는 영 점 이이이공, 영 점 이이팔공. 대략 여기 제가 말씀드린 제가 요러한, 어, 이 박스 부근이에요. 그리고 손절은 영 점 이일오공. 지금 자리가 자리인 만큼 손절은 좀 타이트하게 잡아볼게요. 왜냐하면은 double bottom 이후에 어, double bottom이 아니라 여기서 다시 저점을 갱신하는 흐름이 나올 확률. 그래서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일단 짧게 끊고 다시 봐야 되기 때문에 손절은 좀 타이트하게 잡고, 일 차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이육이육일공 아셨죠? 영 점 이육일공으로 잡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 목표가까지는 어, 일단 카톡방에서 이후에 저희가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하죠. 아시겠죠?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제가, 어, 카톡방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이 브이아이피 가입 마지막 날이거든요. 카톡방을, 카톡방이에요. 아이디는 좀 가리고 보시면, 음, 이렇게 보이시죠? 정보방 분들을 위한 특별 선물 일 탄, 이 탄 이렇게 하면서 제가 보여드렸어요. 오늘이 브이아이피 가입 마지막 날이에요. 가입 이벤트. 브이아이피 가입 이벤트 마지막 날이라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늘 안으로 문의하시는 게 유리하실 텐데, 카톡방에서 제가 방금 보여드렸듯이 점심때 제가 오늘까지 가입하면 추가로 뭐 매매 기법, 핑크색 선, 뭐 특별 강의 뭐 이런 것들 추가로 뭐 혜택 드리겠다 이러면서 쭉쭉쭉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네, 여러분들도 보다 안전하고 편하게 코인으로 큰 수익 꾸준하게 내고 싶으시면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브이아이피 가입 이벤트는 오늘까지라고 제가 화요일 영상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아시겠죠? 문의 방법은 영상 아래 더보기 누르시고 링크 클릭하셔서 성함 연락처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카톡방 초대 링크를 드릴 거예요. 그러면 카톡방에서 문의 안내 같은 것들 여러분들 이거 체크하시면 될 거고, 네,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니까 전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들이 수익 보다 안전하고 편하게 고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내용들 알차게 소개해 드릴 테니 여러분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두시고 카톡 매매방에 어떻게? 안락하게 들어와 계시면 되겠습니다. 성공 투자하세요. 감사합니다.